안녕하세요. 지식링크 사이언스입니다. 2020년 10월 6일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인 노벨상 물리학 수상자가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노벨 화학상 유력 후보로 거론되었던 서울대 현택환 교수가 한국인 최초로 노벨상 수상자로 나왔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었지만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지식링크에서는 노벨 물리학상과 관련된 내용을 다루고자 합니다. 최근 노벨 물리학상은 우주 팽창론, 중력파, 우주론과 외계행성과 같은 천체 물리 분야에서 선정되었었는데 이번 노벨 물리학상 또한 천체 물리학 쪽 연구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천체 물리학이 현대 물리학에서 대세임을 다시 한번 보여줬는데요. 이번 노벨상은 옥스포드 대학의 명예교수로 있는 로저 펜로즈 교수와 막스 플랑크 연구소의 외계 물리학 연구소장으로 있는 라인하르트 겐첼 교수와 UCLA의 게즈 교수가 받았고, 게즈 교수는 1903년 퀴리 박사 이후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네 번째 여성 과학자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럼 3명의 과학자가 노벨 물리학상을 받게 된 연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펜로즈 교수는 1964년 중력 수축과 시공간 특이점이란 제목의 연구 결과를 세계적인 저널인 Physical Review Letters에 공개하여 별이 붕괴되어 블랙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수학적으로 증명했고 블랙홀의 특이점 이론을 정립한 공로를 인정받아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당시 블랙홀은 단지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의 해로서 이론적으로만 존재하는 천체였습니다. 블랙홀이 진짜 존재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두고 많은 과학자들이 갑론을박을 하고 있을 시기에 펜로즈 교수의 블랙홀 증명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의 확실한 기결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펜로즈 교수는 별의 수축 과정에서 0의 에너지 조건을 만족하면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반드시 특이점이 생성된다는 사실을 증명하였습니다. 이 증명은 특수한 상황이 아닌 매우 일반적인 접근법일 뿐만 아니라 자연 속에서 중력 수축 과정을 통해 충분히 형성될 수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영감을 받아 학생이었던 스티븐 호킹은 펜로즈 교수의 증명과 계산법을 이용하면 천체에서뿐만 아니라 우주 전체로도 적용된다는 것을 깨닫고 열린 우주에서의 특이점 출현이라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펜로즈 교수와 스티븐 호킹 박사로 인해 일반 상대성 이론의 황금기를 열게 되고 블랙홀이 더 이상 이론적 천체가 아닌 실체로서 받아들여지게 되었습니다. 아마 스티븐 호킹 박사가 아직까지 살아 계셨다면 펜로즈 교수와 공동 수상을 하였을 겁니다. 현대 천체 물리학은 특이점에 대해 아직까지 밝혀진 게 많지 않습니다. 우주 초기 단계의 특이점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 또한 무용지물이 됩니다. 이는 양자역학을 포함한 어떠한 새로운 중력 이론이 등장하지 않는다면 영원히 미스테리로 남을지 모릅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잇는 새로운 물리학 이론이 등장한다면 현대 물리학의 근간은 다시 한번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펜로즈 교수와 스티븐 호킹 박사가 블랙홀의 존재를 증명해내고 특이점 이론을 정립함으로써 블랙홀에 대한 연구는 급물살을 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블랙홀이 어떻게 형성되는지와 블랙홀이 가지고 있는 물리적 특성에 대해 많은 이론적 연구가 이루어졌지만 관측을 통해 빛조차 빠져나오지 못하는 블랙홀을 찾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우리 은하 중심에 블랙홀이 존재할 수도 있다는 의견이 많았지만 당시 관측 장비의 기술력으로는 두꺼운 성간먼지로 가려져 있는 은하 중심을 관측하기에는 많은 한계점이 존재하였습니다. 아이디어는 존재했지만 기술력이 따라가지 못한 것이죠.
이에 겐첼 교수와 게즈 교수는 적외선을 이용한 엄청난 크기의 관측기기를 직접 개발하여 은하 중심부를 관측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우리 은하의 중심에서 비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별들의 궤도를 연구하여 은하 핵의 질량과 크기를 구하는 연구를 진행할 수 있게 됨으로써 우리 은하 중심에 태양 질량의 400만 배에 달하는 블랙홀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관측으로 증명하였습니다. 이들의 관측은 블랙홀이 위치해 있는 궁수자리 A를 정밀하게 추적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고, 이후 거대한 블랙홀의 존재를 확인하는 등 우주 관측에 있어 놀라운 발견으로 이어지는 분기점이 되었고, 지난해 4월 인류 최초로 블랙홀의 그림자를 관측한 연구로 이어졌습니다. 겐첼 교수와 게즈 교수의 관측으로 블랙홀과 같은 질량이 매우 큰 천체 연구에 새로운 지평선을 열게 된 것이죠. 올해 노벨 물리학상은 블랙홀 연구의 발판을 마련한 사람들에게 주어졌습니다. 펜로즈 교수는 일반 상대성 이론으로 블랙홀이 생성될 수 있다는 것을 수학적으로 증명을 하였고, 겐첼 교수와 게즈 교수는 우리 은하 중심에 초대질량 블랙홀이 있다는 것을 관측으로서 증명하여 블랙홀 연구의 새로운 장이 열렸고 현대 천체 물리학의 발전에 기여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주에 대해 우리 인류가 알고 있는 부분은 4%에 지나지 않으며 연구해야 할 부분이 너무나도 많이 존재합니다. 이에 현재 노벨 물리학상은 천체 물리학 분야에서 많이 선정되고 있고, 이는 우리나라에게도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기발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그 이론을 바탕으로 맞다는 것을 증명할 수만 있다면 다른 과학 부문에서보다 먼저 한국인 최초의 노벨상 수상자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평소 즐겨보던 SOD님이 영상에서 다루었던 암흑에너지는 없다고 주장한 이영욱 교수님의 이론처럼 말이죠. 한국인 최초로 과학 부문에서 노벨상 수상자가 나오기를 기대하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지식링크 사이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